아, 근데 모자를 좀 큰 걸 주문을 해야지 어린이용 주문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돌산 해적이 아니라 돌산 콩씨가 되면 콩씨. 아이, 참. 안녕하십니까, 돌산해적입니다. 가리비 채록망 안에 게가 많이 들어서 그럼 게 지금 잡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나가서 한번 영상 한번 보시죠. 갑시다. 이게 지금 돌게 새끼. 작년에도 이게 지금 가리비 채록망에 많이 들어가지고 이게 다 까먹어 버려요, 가리비를. 그래서 지금 한 몇 달만 지나면 판매할 수 있는 게 크기가 나와요. 이게 그렇게 잘 크고 가리비를 이 한 마리만 있으면 한 칸에 그 한 25개에서 30개 들었는데 이게 다 까먹어 버려요. 하나도 없이. 그래서 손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씩 일부러 이렇게 지금 다 잡아내는 거예요, 수작업으로.
그 한 마리에 저걸 다 먹어요?
네, 한 마리가 한 칸에 있는 걸 다 먹어요. 이제 이걸 그 쇠꼬챙이를 만들어 놔가지고 찔러갖고 죽이는 거죠, 이제 게를. 자, 게 안에 보시면 이 돌게가 하나 있어요. 돌게가 있으면 찾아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찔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죽거든요, 게는. 잡아내갖고 죽이는 거예요. 이게 한 마리만 있어도 이 칸에는 가리비가 거의 살지를 못해요. 게가 조금 크면 잘 보이는데 지금 아직 게가 안 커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찾아가지고 이렇게 찾아가지고 있으면 죽이는 거예요.
못 찾으면 어떡해.
못 찾으면 이제 다 그거죠, 이제. 다 죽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하다 보면 이렇게 털면 게가 많이 나와요. 봐보세요. 여기 게 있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금방 커버려요. 그러면 이제 죽여야죠, 이거.
우와, 많다. 우와, 많다.
왜냐 그러면 이게, 예, 들어가니까 이렇게 찍어갖고 잡아내는 거예요.
살려버리면
그죠?
근데 여수 돌산 게장이 유명하잖아요.
네, 그러죠.
그냥 키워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
근데 키워서 파는 것보다 가리비가 살아야 그만큼 수익이 더 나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거만 별도로 잡아가지고.
아, 이거 키우는 게 또 그 먹이도 줘야 되고, 안 그러면 뭐 먹을 게 있어야지 크죠.
맞네, 맞네.
예.
이게 벌써 이만큼 컸다고 가리비 절반이 없어졌어요.
얘 한 마리가 다
네, 다 먹은 거예요.
결국은 게만 크고 가리비는 딱 큰 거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20일 정도 되고 가리비 잡아먹으면 이 정도 돼요.
와,
그래서 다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 정도.
이게 한 달이요.
이게 초기에 들어와서 여기에서 계속 살아가지고 가리비 잡아먹고 이 정도 큰 거예요.
야, 이거 피해가 막심한데, 이거는?
근데 이게 뭐 딱히 우리가 지금 여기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직접 잡지 않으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것만 어떻게 죽일 수 없으니까는 또 방법이 없네요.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뭐 게를 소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선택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지금 고성도 마찬가지고 통영도 마찬가지고 거제 그 가리비 하시는 분들이 다 게 때문에 고수온의 피해 입은 것도 있지만 가리비가 그 게가 많으면 가리비를 다 까먹습니다. 결국 보면 가리비 폐사난 원인이 고수온하고 여기 민꽃게 때문에 이게 다 거의 폐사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돌게가 아니라 민꽃게.
원래 학명이 민꽃게예요.
네, 여기서는 이제 돌게라 부르는데, 여기 박하지라 그러죠. 박하지 토.
아, 박하지.
예.
충청도에서는 박하지, 이쪽에서는 여수에서는 돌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머리가 많이 아파요.
와, 이거 언제 작업을 <laughs> 다 해, 근데. 야.
그래서 지금 한 마리만 좀 큰 거 있으면 절반이 죽으니까 한 2개월 지나면 이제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 들어가 있는 칸에만 이제 저희가 수확을 하는데, 올해부터는 좀 잡아보려고 이걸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하루에 이 작업을 어느 정도 하는 거예요?
이게 양식장인데 이게 한 줄이라 그러거든요. 하루에 하면 한 줄 정도 합니다. 한 20일 걸릴 거예요. 작업하는.
그러면 20개면 20일이군요.
예. 이제 요즘 지금 날씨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지금 주의보 떨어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못 나오고, 뭐 돈 번다는 셈 치고 이제 해야죠. 안 그러면 이게 수확이 없어요, 거의.
이게 한 13kg 정도 나오거든요. 13kg에서 15kg. 채롱 하나에 13kg에서 15kg 나오는데, 저희가 민꽃게가 많이 들어있으면 한 2kg, 3kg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우리 소득에 굉장히 차이가 많으니까 저희가 일부러 잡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렇게 나오면 저희가 이제 그 돈을 못 벌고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아마 그걸 시자가 꽃게 잡나 게 잡는 사람이 우리나라 처음일걸요.
아, 이런 작업하는 사람 처음이라고요?
예.
다 안 잡아요.
예, 이게,
할 수도 없고, 저희가 한번 이제 올해 그 작업을 해가지고 수확량 비교해보면 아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통영이랑 고성 쪽에도 올해 밀꽃게 때문에 회사가 많이 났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워낙 저장들을 많이 하시니까 할 엄두도 안 나고요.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게 방송 보고 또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만, 저희도 이게 이제 한번 해보고 나서 뭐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거 자본에서 완전히 뭐 저희가 성공을 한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우선 그럼 첫 시도네요.
네, 올해 한번 작년에 고소 피해도 있었지만 재해가 들어서 많이 피해가 나가지고 작년에는 거의 소득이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재작년까지는 없고 작년하고 올해 좀 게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맘때 좀 클 때 한번 잡아 놓으면은 더 이상 작업할 필요 없는 거죠.
네, 그러죠.
또 새끼들은 들어와요.
이제 올해는 조금 늦게, 작년에는 엄청 많이 좀 그 수온이 그런 대로 안 높아가지고 좀 금방금방 이렇게 보였는데, 지금 올해는 수온이 워낙 높아가지고 게들도 안 크고 뭐 그 우리 페리도 잘 안 크기 때문에 이제 잘 안 컸어요. 근데 지금 이제 조금씩 수온이 내려가고 조금씩 크니까 게가 보이는 거예요. 8월달, 9월달에는 너무 덥고 하니까 저희가 못하고 하나씩 이렇게 다 잡아서 죽이는 거예요. 게가 아프겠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이 정도 작업하는데 어려움 없죠? 혹시.
바람은 뭐 이 정도면 아직 주의보가 안 떨어졌기 때문에 주의보 떨어지면 들어가야 됩니다.
아, 작업하다가도 주보 떨어지나요?
바로 떨어지죠. 해경대에서 카톡이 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무조건 주의보 떨어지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작업하게 이제 저희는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
네.